오늘부터는 베리어 프리 영상을 제작할 것입니다. 안녕하세요, 쯔미여러분, 다츠미입니다. 자막이 좀 커졌죠? 또 다시 돌아온 포켓몬빵 디그다빵이고요. 뜯으면 그물 모양 빵 안에 반은 딸기잼, 반은 커스터드 크림으로 채워져 있는 모양입니다. 칼로 잘라볼게요. 굳이 자를 필요는 없지만요. 자르는 중. 단면은 제가 예상한 대로네요. 먹어볼게요. 늘 그렇듯 맛있네요. 노래가 바뀌었네요. 띠부실을 공개하겠습니다. 띠부실 공개. 오늘은 뭐가 나올까? 과연? 이건 뭘까요? 케이시 나는데요. 앞으로는 자막에 AI 더빙을 넣겠습니다. 저는 베리어 프리를 좋아하니까요.
그럼 안녕.